시작. 자, 중앙일보 사설입니다. Text Generation이라고 했네요. 그래서 저자는요. 아, 이건 됐고요. 저자 거 지금 알 필요 없으니까 해볼게요. 영어 textbook은요. 10 years old, 10년째 되었답니다. 그러나 고등학교 선생님들은요. ask 뭡니까? 요청합니다. 이것을 좀 더 쉽게 만들어 달라고, 교과서를요. 근데 교과서는 별로 안 어려운데요. 왜냐하면 학생들은요. have a hard time ing죠. 이걸 공부하는 어려움을 겪고 있답니다. 그리고 얘기했어요. 한 남자가 얘기했는데 이 사람은 누굽니까? 출판사에서 일하고 있죠. 출판사에서 일하고 있답니다. 그리고 뭐 했어요? 그 뭘 출판하는 회사입니까? 영어 그런 독해 자료죠. 독해 이런 문제집 이걸 출판하는 사람들이랍니다. 자, 모든 사람들이 <clears throat> 그의 발언에 집중을 했다는 거죠. 이 회의에서 말이죠. 오늘날의 고등학생들은요, must be는 여기서 분명히 뭐뭐함에 틀림없다 이런 뜻이겠죠. 분명히 전보다 영어를 더 잘한답니다. 근데 왜 옛날 textbook 있는데 이렇게 어려워할까요? 그죠? 요약을 한번 해볼까요? 왜 요즘 학생들은 영어 텍스트 이해를 어려워하는가? 이해하기 어려워하는가? 그죠? 영어를 더 잘함에도 말이죠. 아이고, 왜 이러가 나오죠? 영어를 더 잘하는데도 말이죠. 그죠? 자, he came up with an unexpected answer. 예상하지 못한 이렇게 답을 이렇게 해냈답니다. 떠올려냈답니다. 자, it is not about 하면은요, 무슨 말이죠? A is about B 하면 A의 핵심은 B다 이렇게 해석해야 됩니다. A의 주제는 뭐다 이렇게요. 본질적인 문제는요, 영어 능숙함이 아니랍니다. 영어 숙달도가 아니랍니다. 그죠? 읽고 이해하는 능력, 길고 긴 텍스트를 이해하고 읽는 능력이 has diminished, 떨어졌다고 얘기합니다. 그게 한국어든 영어든 말이죠. 그죠? 이거죠. 요즘 읽기 능력이, 영어 읽기 어려운 이유는요, 긴 글 읽는 능력이 저하 때문이랍니다. 긴 글 읽는 능력이 저하해서 그렇답니다. 그죠? 자, Korean language teacher, 국어 선생님이죠. 국어 선생님은 별로 놀라지 않는 것 같답니다. 정말 많은 학생들이 don't understand text in Korean test, 한국어 테스트에서 텍스트를 이해하지 못한답니다. 텍스트를 이해하지 못한대요. 몇몇은요, get things wrong, 잘못 이해한다는 얘기죠. Get wrong 하면, get A wrong 하면 A를 잘못 이해한다는 거죠. 그 이유는요, 이들이 질문을 이해하지 못한답니다. 텍스트가 아니라 질문도 잘 이해하지 못한답니다. 만약에 이 질문이요, ask to choose something farthest, 그죠? 가장 farthest가 거리가 먼 거죠. 가장 거리가 먼 걸 선택하라고 이렇게 묻는다면요, 학생들은 모른답니다. far east의 뜻이 무엇인지를 모른답니다.
이 정도면 좀 거의 심각한데? 자, 무슨 말이죠? 학생들은 또 다른 이런 debater, 토론자는요, 또한 이렇게 물었답니다. 만약에 학생들이요, 읽는데 어려움을 겪고 있다면 왜 유튜브 비디오에는요, have so many subtitles, 왜 이렇게 많은 이런 뭡니까? subtitle이 달려있는 건가? 그죠? 이것은 뭡니까? Painful, 무슨 말이에요? 고통스럽답니다. 그죠? 무슨 말이죠? Subtitle 읽는 건 참 고통스럽답니다. 오자가 있는 것 말이죠. 오자가 있는 subtitle 읽는 건 굉장히 좀 어렵답니다. 잘못된 글자죠. 잘못된 스펠링. 자, 한국어 선생님은요, sum it up, sum it up, 여기 요약했다는 거죠. 다음과 같이 요약했답니다. 자, 이들은요, 텍스트 세대랍니다. 그죠? 무슨 말이에요? 텍스트 세대라는 게 문자 세대라는 얘기지. 문자 세대가 뭡니까? 카카오톡으로 이렇게 소통하는 이런 세대라는 거죠. 어렸을 때부터. 그런 얘기한답니다. Text generation은요, 긴 sentence 읽을 수가 없답니다. 카톡에서 긴 sentence 안 쓰죠. 그리고 추상적인 표현을 이해할 수 없답니다. 없는 사람들이 has been born, 태어났다는 얘기죠. 자, 무슨 말이죠? 그래서 카톡 세대가 긴 글을 읽기 참 어려운답니다. 별로 안 읽어봐서 그렇다는 얘기겠죠. 자, 최근에요. 추미애 법무부 장관이죠. 언급했답니다. 부적절한 발언에 대해서, 행동에 대해서요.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심지어 장삼이사도 하지 않을 그런 뭡니까? 부적절한 발언과 행동이라고 이렇게 언급을 했죠. 장삼이사. 이게 사자성어인데요. 이게 뭐냐면요. 아주 지극히 평범한 사람이랍니다. 지극히 아주 아주 평범한 사람들도 하지 않을 그런 행동들을 누구였죠? 법조인들이 했다. 검사들이 했다. 상가집 가가지고 굉장히 좀 부적절한 행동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아주 평범한 사람들도 이렇게 하지 않을 그런 행동을 했다는 게 장삼이사랍니다. 자, 지하철 타고 집으로 가는 길에 나는요, 뭡니까? 언제나 어느 때와 마찬가지로요, 모바일 뉴스, 인터넷에서 본 뉴스에 아주 몰입해 있었답니다. 그리고 나는 올려다 봤답니다. 다른 승객들인데요. 무슨 말이죠? 그들의 눈을요, 집착, 아니, 딱 고정시켜 놓고 있던 거죠. 뭐에? 아주 작은 스크린에. 뭐 흔히 보는 이런 건 뭡니까? 광경이죠. 나는 궁금했답니다. If this is generation issue, 이게 generation issue, 이게 세대 문제인지, 나는 또 다른가? 이게 문제죠. 무슨 말이죠? 전 세대가 하는 시대라고 할까요? 하고 싶은 말이 뭡니까? 그래서 읽기 능력이 계속 저하되고 있다는 거죠. 개인적으로 얘기를 하면 예전에 한번 뉴스에서 KBS 9시 뉴스 본 적이 있는데요. 스마트폰 계속 하다 보면요, 좌뇌 우뇌가 다 파괴된답니다. 좌뇌 우뇌 좋은 기능들이 파괴된답니다. 긴 텍스트를 가지고 읽어야지만은 이 긴 텍스트를 가지고 상상하는 능력, 그러니까 우뇌 능력이죠. 그 다음에 이걸 가지고 논리적으로 조합하는 능력, 좌뇌 능력, 이것이 커지는 법인데 자꾸 텍스트를 안 읽고 긴 텍스트를 안 읽고 짧은 글로 혹은 영상으로 이해하다 보면은요, 그런 좋은 기능들이 다 파괴가 된답니다. 마치 운동 안 하면 근육 손실되는 것처럼 말이죠. 자, 메이어 울프라는 사람인데 이 사람은요, 아이들과 뭡니까? Literacy, 이 문학의 옹호자랍니다. 그죠? 전 세계적으로요. 그죠? Literacy가 읽고 쓸 줄 아는 것도 있죠. 그죠? 읽고 쓸 줄 아는 거죠. 아이들의 뭐 읽기 하자는 이런 뭡니까? 옹호자랍니다. 그래서요. 그래서 논의했답니다. 그래서 literacy 문학적 뜻은 없습니다. 그냥 읽고 쓸 줄 아는 거죠. 그래서 독해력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이들의 독해력을 증진시키는데 이런 옹호자랍니다. 이 사람이 아주 놀라운 결과에 대해서 논의했답니다. 그의 책에서 말이죠. Reader들이여, 집으로 돌아오라. 이제 책 읽어라 이런 얘기죠. 독자들이요. 그녀는요, 뭡니까? 언급을 했죠. Deep Reading Circuit. 맞죠? 심화 독해 회로 이런 것을 언급을 했답니다. 근데 이것이 독자에게 길고요, 아주 복잡한 sentence, 문장들을 이해할 수 있게 해준답니다. 이게 심화 독해 회로가 말이죠. 이런 것이 상실됐다는 얘기겠죠. 자, it doesn't last long. 그것은요, 오래 가지 않았다는 얘기죠. 독자들이요. 독자들. 그리고 뭡니까? 뭘 가진 독자들입니까? 상당한 지적 수준을 가진 독자들이요. Beginner level reading. 그죠? 초보 수준의 독해력으로 다시 돌아가는 거. 이거는요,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는답니다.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는데. 만약 뭐 한다면요? 이들이요, 뭡니까? 독서의 immersion, 몰입하는 이런 경험을 잃어버리게 된다면 말이죠. 자, how much immersed reading experience? 얼마나 이렇게 몰입하는 그런 뭡니까? 독서 경험을 여러분은 가지십니까? 얼마나 독서에 몰입하십니까? 이런 뜻이죠. 정리해보면 무슨 말이죠? 독서에 몰입하는 경험이 좀 필요하답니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